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삼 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백사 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생명, 그 지극한 소중함. 나는 죽을 고비를 숱하게 겪고 또 다른 사람들의 죽음을 목격하면서 생명의 소중함을 생각했다. 생명을 풀이하면 생존 명령이다. 이 땅의 모든 생명체는 살라는 명령을 받고 살고 있다. 생명체마다 삶의 의지가 심어져서 살려는 쪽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그러므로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는 죽기를 싫어한다. 인간은 물론이고 동물이나 지렁이 같은 하등 동물도 생명의 위협이, 위협에 처하면 살기 위해 몸부림친다. 그런데 요즘은 생명경시가 도를 넘고 있다. 타살도 그렇지만 그 살라는 명령을 스스로 어기는 자살이 끊이지 않는다. 생활고를 비관하여 자살하는 사람, 사업이 망하거나 과도한 카드빚을 감당하지 못해서 자살하는 사람, 우울증으로 자살하는 사람, 입시 지옥의 스트레스 속에서 학교 성적을 비관하면서 학교 폭력에 시달리다 자살하는 청소년, 인터넷 악플에 시달리다 목숨을 끊는 유명인은 물론이고 심지어 정치인들까지 비리가 들통나거나 사회적 비난에 몰리면 자살 카드를 꺼낸다. 생명을 거스리는 현상이다. 물론 이러한 현상은 개인만의 잘못에 있지 않다. 국가와 사회의 책임이 없다고 할 수도 없다. 예전에는 사회적으로 부도덕한 일을 했다가 사회적 압력에 못 이겨 자살하는 경우나 젊은 청춘이 사랑에 실패한 경우 생에 대한 실존적 회의감에 삶의 의욕을 상실하여 자살하는 경우처럼 개인적인 잘못이나 성향으로 인한 자살이 많았다면 지금은 사회적인 문제로 자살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생활고, 감당하기 어려운 빚, 학교 성적과 폭력, 사회적 스트레스, 인터넷 악플 등 모두가 사회와 국가의 책임 있는 자살 원인이다. 내가 늘 말해온 것처럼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은 우리나라의 정치에 가장 큰 책임이 있다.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 한다면, 나라 살림을 제대로 한다면 개인을 자살로 내모는 사회가 만들어질 수가 없다. 통계에 따르면 실업률이 증가할수록 자살률, 자살률도 높아진다고 한다. 빚을 도저히 감당하지 못해서 자살하는 국민은 또 얼마나 많은가. 개인이 감당하기 어려운 빚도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다. 국가가 부동산 값을 안정시키지 못하므로 계속 오를 집값을 염려하여 대출을 내어서라도 집을 사느라고 빚을 진다.
국가가 국민에게 아무런 생계 걱정 없이 전셋집이라도 마련하고 아이들 키우고 시집 장가 보내고 노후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정도의 생활을 보장해 준다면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국민이 무리하게 빚을 끌어다가 투자하고 심지어 도박 수준의 사업을 벌이는 일은 없을 것이다. 경제정책을 잘 세우면 설령 국민이 빚을 내서 벌인 사업일지라도 흑자를 낼 수 있다. 몇 년을 못 버티고 폐업으로 문을 닫는 상황은 벌어지지 않는다. 기업에 부담을 주고 실업자를 양산하는 경제정책이 기업과 국민 모두를 벼랑으로 밀어내며 채무 불이행자로 만드는 것이고 혹은 부익부 빈익빈을 심화시키는 경제정책이 국민을 빚더미로 내모는 것이다. 뉴스의 사회면에 간간이 올라오는 일가족 자살 같은 사건은 빚더미에 앉은 국민이 도저히 견딜 수 없어 행하는 극단적인 선택인 경우가 많다. 그뿐이 아니다. 왜 정치인들은 아이들이 즐겁게 배우며 창의력을 발휘하고 인성을 높이는 교육으로 교육 계획을 하지 못하고 아이들을 입시 지옥과 학교 폭력 속에 방치하여 자살하는 청소년을 만들어내는가. 이처럼 정치가 바로 서지 못하면서 부끄럽게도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가 되었다. 생명은 고귀하다. 절대로 함부로 끊으면 안 되는 것이다. 나의 목숨도 소중하고 남의 목숨도 소중하다. 사람의 목숨도 소중하고 동물의 목숨도 소중하다. 모두가 생존 명령을 받아 살아갈 권리와 의무를 갖고 있다. 개개인은 생명의 소중함을 걱정하고 자신의 생명을 기이 여겨야 한다. 정부는 국민이 생명까지 포기할 정도의 벼랑 끝으로 내몰리지 않도록 민생을 정책의 가장 중심에 두어야 한다. 이념이든 사상이든 국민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것은 바른 것이 아니다. 국민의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정치의 근본 목적이다. 교육 제도를 바꾸어야 한다. 청소년 자살 문제가 나온 김에 학교 교육에 대해 언급해 보려고 한다. 우리나라 청소년 중 일 년에 팔백 명 정도가 자살한다. 팔백 명은 자살을 시도하여 성공한 사람의 숫자이므로 자살을 하려고 했으나 성공하지 못한 숫자까지 생각하면 청소년 자살 시도자의 수는 엄청날 것으로 본다. 청소년 자살의 가장 큰 원인은 단연 지금의 잘못된 교육제도이다. 지나친 무한 경쟁 입시 위주의 교육제도로 인하여 아직 정신적 성장이 채 이루어지지 않은 아이들이 성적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다. 학교 폭력에 시달리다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도 교육이 학교 폭력을 근절할 수 있는 인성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결과라고 본다.
교육이 무엇인가? 인간은 선천적으로 자발적이고 창조적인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나며 이를 개발하고 발전시키려는 욕구를 가진 존재이다. 교육은 이러한 가능성, 타고난 소질을 육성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돕고 이끄는 것이다. 한자 교육의 교는 본받는다, 가르친다 등의 뜻이 담겼고 육은 기른다, 올바르게 자라나게 한다 등의 의미를 지녔다. 인간의 소질과 품성, 자발적이고 창조적인 가능성을 충분히 그리고 올바르게 피어나게 하는 것이 교육이다. 그런데 현행 우리나라의 교육은 그렇게 하고 있는가? 개인의 소질과 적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획일화된 교육 내용, 변화를 주려고 그동안 노력은 해왔다지만 여전히 대세인 주입식, 암기식의 시험에 맞춘 수업 방식, 적성에도 맞지 않는 수많은 과목을 강제적으로 공부하고 시험을 보게 하며 단 한두 번의 시험 성적으로 대학 진학 여부가 결정되는 입시제도. 그동안 정권이 바뀌고 교육부 장관이 바뀔 때마다 수차례 입시제도가 변경되었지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은 크게 바뀐 적이 없다. 이러한 교육제도 속에서 아이들은 치열한 경쟁 속에 내몰려 인간성을 상실하며 저마다의 소질과 개성을 잃어간다. 아이들의 창의성을 여지없이 억압하고 획일화된 내용을 반복 주입하여 아이들을 마치 공장의 물건 만들듯이 한다. 주입이 잘된 학생이 입시에 성공할 확률이 높다. 그러다 보니 학습 내용을 외우는 요령을 가르치고 수학조차도 공식을 잘 정리하고 문제 푸는 요령을 알려주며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내용을 골라서 알려주는 선생님이니 선생님이나 학원의 인기를 얻는다. 아이들은 경쟁에 이기고 입시에 성공하기 위해 밤늦게까지 학교나 학원을 전전하느라 체력을 단련하고 친구와 뛰놀며 우정을 쌓을 시간도 없다. 아이들의 기본 교육은 가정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인데 아이들이 부모와 대화는커녕 서로 얼굴 보기도 어렵다. 한 여론조사 기관에 따르면 우리나라 청소년이 부모와 대화를 나누는 평균 시간은 하루에 고작 십삼 분 정도라고 한다. 이러니 언제 제대로 가정교육을 할 수가 있겠는가. 또 자식 교육을 위해 자식과 엄마는 외국으로 떠나고 아빠는 국내에 남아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붙여주는 기러기 아빠 현상이 우리나라에서는 흔한 일이 되었다.
우리나라의 잘못된 교육제도가 낳은 가족 해체 현상이 아닐 수 없다. 현행 교육제도가 학교 교육만 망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해체하기까지 하는 것이다. 현행 교육 이념의 지, 덕, 체라는 순서도 잘못되어 있다. 지, 덕, 체는 지식교육을 우선으로 하고 다음으로 덕성, 인성교육을 중시하며 마지막으로 체육, 신체를 단련한다는 것인데 이것은 반대로 바꾸어야 한다. 지식이 아무리 많다 한들 몸이 부실하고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무용지물이다. 신체를 건강하게 하는 체육교육이 우선되어야 한다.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자유롭게 뛰놀고 체육활동을 할 수 있어야 한다. 다음으로 지식만 있고 인성이 빠진 교육, 인격 없는 교육도 큰 문제다. 인성교육은 예로부터 가장 중시된 교육이다. 인격 완성을 교육의 가장 중요한 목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이다. 인성이 결여된 교육은 진정한 교육이라고 볼 수 없으며 인성교육이 빠진 지식만의 교육은 사회에 오히려 해악을 끼칠 수도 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 만연한 이기주의는 인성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한 교육의 책임이 크다. 인성교육이 얼마나 엉망인지는 아이들의 대화를 들어보거나 버스나 지하철을 타보면 누구나 느끼리라 생각한다. 교육의 근본 목적과 방향을 잃고 아이들의 올바른 성장을 돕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이들을 죽이고 그르치는 우리나라 교육제도는 하루빨리 바뀌어야 한다. 나는 대안으로 수능시험을 폐지하고 중등교육과정에서 본인이 원하는 한 과목의 육 년간 누적된 모의고사 성적을 통해 대학을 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다른 과목은 수업만 받도록 하여 청소년들이 과도한 시험 스트레스에 시달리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고 친구들과 우정도 쌓으면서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또 체육교육을 중시하고 인성교육 방법에도 획기적인 변화를 도모해야 한다고 본다. 한 과목만 시험을 보면 학교 생활이 즐거워진다. 소질 있고 좋아하는 과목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특기와 재능 개발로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아이들 간에 특화하는 과목이 다를 수 있으므로 과도한 경쟁을 벌일 필요가 없다. 학업 스트레스를, 스트레스로 인한 자살 충동은 자연히 사라질 것으로 본다. 나는 교육 과정에서도 초등학교에서부터 한문 교육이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중국, 일본과 더불어 한자 문화권에 속한 우리나라에서 한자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 것은 문제이다.
역사적으로 한민족의 귀족 문화는 많은 부분이 한문으로 되어 있으며 한자와 한문을 떼어놓고는 우리 문화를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렵다. 우리말을 글로 표현할 때도 소리글자와 한글로만 표기하면 어떤 뜻을 가진 글자의 경우 뜻을 명확히 전달하기가 어렵다. 사실 오랜 역사에서 한자는 한민족의 글자이기도 하며 한글이 소리 글자인데 반하여 뜻글자로서 한글과 음양을 이룬다. 한자 속에는 역사와 문화가 담겨 있는데 예를 들어 한자 배선자는 성경의 노아의 방주를 연상시킨다. 배에 여덟 명의 식구가 탔다는 의미가 담긴 글자이기 때문이다. 즉 배선이라는 한자를 통해 아시아의 동쪽 끝과 서쪽 끝 사이에 민족의 이동이나 문화의 전파가 있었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다. 그리고 한자를 아이들이 배우다 보면 어른스러워지는 장점도 있다. 더구나 앞으로는 중국과 일본과의 교류가 더욱 활발해질 것이 예상된다. 공통문화인 한자를 모르고서는 서로 간의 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글로벌한 시대를 살아가는 미래, 미래 세대의 청소년들은 영어 외에도 중국어나 일본어도 꼭 배워야 하는데 이를 배우는데도 한자와 한문을 아는 것은 매우 유리하다. 나는 미래 세대가 동양의 학문과 사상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도록 격려, 장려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한자와 동양의 학문과 사상은 우리 민족의 뿌리다. 뿌리를 망각한 민족은 단결이 어렵고 다른 민족에게 동화되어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다. 또한 동양의 학문과 사상을 배우는 것은 그 자체가 인성교육이라고 할 수 있다. 충이나 효, 예는 시대가 바뀌어도 인간이 지켜야 할 변할 수 없는 덕목이다. 일본에서는 초등학교에서부터 주역을 가르친다. 주역을 배우다 보면 세상의 이치를 알게 되고 인생의 목표를 정하거나 중대한 결정을 할 때 도움을 얻을 수 있다. 서양에서도 동양의 주역을 배워 중대한 결정에 활용하고 있다. 나사가 우주선을 띄운다든지 하는 중대한 결정을 할 때 주역이 활용되는 것은 물론이다. 서양의 학문만을 최고로 생각하고 깊은 지혜가 담긴 우리의 전통사상과 학문을 등한히 하는 것은 옳지 않다. 서양의 과학을 대단한 것으로 생각하나 과학도 일종의 가설이며 사실과 다른 경우가 많다. 새로운 학설로 대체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교육은 백년대계이다. 우리의 아이들이 제대로 교육을 받아 건강하게 자라고 창의성을 말살당하지 않으며 아름다운 미풍양속을 지킬 수 있는 미래 세대로 자랄 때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다. 교육이 제대로 서면 사 차 산업시대에도 창의성을 바탕으로 국가의 동량이 될 인재들을 배출하여 미래 사회를 선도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열어갈 수가 있다. 네, 오늘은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허경영을 많이 부르는 복 많이 지으시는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